온유! 어? 안녕. 잘 자고 일어났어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랄라라랄라라랄라라 안녕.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잘한다.
오늘은 뭐 하고 놀까요?
깊은 숲속에서 부딪혔어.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둘이서 사이좋게 하하하.
교회 갈 건데, 아. <laughs> 어휴, 이제 잘 선다. 온유야, 우리 오늘 교회 갈 건데, 온유 오늘 어떤 옷 입을까? 어? 엄마한테 물어보자. 온유 어떤 옷 입을까요? 어, 엄마한테 물어보자. 오늘 온유 어떤 옷 입힐까요?
오늘 뭐 입을래? 어. 어.
어, 침바.
<laughs>
비싼 옷이어서 특별한 옷입니까? 아니면 어떤 옷입니까?
짜잔! 제가 어릴 때 입던 옷입니다. 지금의 온유만 할 때?
진짜? 그럼 몇 년 된 거지?
이십, 이십, 이십육 년 정도?
이십... 옷 상태가 괜찮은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보시다시피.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베레 저고리부터 하나도 안 버리고 보관을 하고 계셨답니다.
음. 음. 넌 또 이거 언제 꺼냈니? 레고를. 맞아, 첫 번째.
첫 번째 옷. 짜잔!
목 상태 일단 양호하고, 팔 양호하고. 오, 뒤로 한번 돌려볼래?
찢어진 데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색깔만 다르고 자수만 다른 같은 옷입니다. 근데 이거는 오염이 조금 있어요.
어디에 오염이 있나요?
목, 목 쪽에?
살짝, 아, 약간 얼룩이 있구나.
그리고 단추도 아까 거랑 다르게 눌렀습니다.
음. 아, 그러네. 마지막 옷. 아, 이게 마지막 옷이네.
마지막은
이게 좀 약간 올드해 보이긴 하다.
완전 빈티지스러운 원피스, 원피스예요.
그러네.
소매 쪽에 고무줄이 약간 늘어난 거 말고는 찢어,
저 실밥, 실밥 아니야?
안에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나갈 때, 오늘은 더우니까 저거 못 입겠네.
오늘은 피부가 하얘니까 빨간색으로 갑시다.
음, 빨간색. 저 빈티지스러운 옷이 잘 맞는지 한번 입어볼까?
그럴까요?
어, 한번 그냥 느낌이 어떤지 보기나 해보자.
네. 이거 마음에 들어, 언니야?
어? 뭐 그거 먹고 있, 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찌찌.
치즈, 테이프 먹고 있어?
어, 아니야.
야.
언니야, 이거 어때? 이거 봐. 이거 엄마가 입던 거야.
봐봐.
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 예쁘다. 헉, 입을 거예요?
한번 입어볼까?
입어볼까?
엄마 옛날 옷 입은 오뉴 한번 보자.
아, 예뻐. 아, 예뻐.
보자. 어?
어이?
그럼으로 한번 봐야겠네. 아이고.
<laughs> 잘 맞네.
괜찮은데? 괜찮. 온유야, 봐봐. 헉!
아빠.
아?
헤헤헤.
엄마 옛날 옷 입...
어.
아, 옛날 옷 별로야?
이거 별로야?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아니야.
아, 이 옷, 이 옷은 별로야?
알았어, 벗겨줄게.
아, 이건 덥구나, 오늘. 아, 오늘 이거 입기에 좀 덥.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늘 시원한 옷 입혀줄게, 시원한 옷. 이제 옷 입어볼까?
언니 옷 입어볼까?
<laughs> 배불뚝이. 귀여워. 어?
흰가를 못해서. 안 입었어?
엄마가 온유만 할 때 입었던 옷이래. 이십 몇 년 지난 옷을 입히다니.
엄마가 희한하게 상의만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아, 입었다! 아, 예뻐! 아, 예뻐라! 잘 맞네.
보자.
응?
어.
아, 하의 실종 같은데?
아,
하의 입었습니다.
어.
네. 응. 입었지?
아, 잘 어울리네.
치치치치치치.
<laughs>
됐다. 아, 예뻐. 아이고, 예뻐. 아.
아, 핀 빼려고.
아니요. 아, 예뻐.
아.
여보세요. 예쁜 짓. 언니 예쁜 짓. 아. <laughs> 아이고, 예뻐라. 입만 이렇게 안 하고. 언니 예쁜 짓. 예쁜 짓. <laughs>
이렇게 어릴 때 입었던 옷 입히면 기분이 좀 어떤가요?
나중에 온유가 입었던 옷도 이렇게 잘 보관해서 온유의 아들이 될지 모르지만 <laughs> 딸이 될지 아들이 될지 모르지만 입힐 수 있도록 잘 보관하도록 해볼까?
어. 음.
집에 혹시 어릴 때 입었던 옷이나 어, 어머님이 어릴 때 입었던 옷을 잘 보관하고 계신다면 아이에게 한번 입혀보는 걸 추천합니다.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음.
그치, 온유야?
오늘 이거 입고 우리 오늘, 어, 교회 갔다가 또 외출도 하고 오자.
교회 가요.
응? 온유, 자, 빠이빠이.
아빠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빠 보고 해야지. 빠이빠이.
저기 봐봐.
온유야.
네, 엄마, 엄마 옷 입었어요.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엄마 어디 있고 우리 교회 가자.
안녕.
엄마 어디 있고 이모 삼촌들 만나러 가자.
만세! 언니 뱃살.
뱃살. 여보세요? 여보세요?
화상통화 아니야?
스타가 되고 싶으면 연락해. 응? 스타가 되고 싶으면 연락해.
버려.
알겠다. 우리는 유튜브 스타 되긴 글렀구나.
버려.